이 시간 김은택 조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1절부터 27절까지 보겠습니다. 나눠드린 주보에는 25, 26절만 나와 있는데 11절부터 27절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60페이지 요한복음 11장 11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11절 예수께서 이것을 말씀하신 후에 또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러나 내가 그를 깨우러 간다 라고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였다. 주님, 만일 그가 잠들었으면 낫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그의 죽음에 관하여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잠들어 쉰다고 말씀하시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명백히 말씀하시기를 나사로가 죽었다. 내가 거기에 있지 않았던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이는 너희로 믿게 하기 위한 것이니 이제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동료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하였다. 예수께서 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벌써 나흘이 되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약 15스타디온쯤 떨어져 있으므로 유대인들 중 많은 이들이 그 오라버니의 일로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하려고 와 있었다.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분을 맞으러 나갔고 마리아는 집 안에 앉아 있었다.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기를 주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이라도 주께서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주실 줄 압니다 하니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 오라버니가 일어날 것이다. 마르다가 그분께 말하였다. 저는 마지막 날 부활 때에 그가 부활할 것을 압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곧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 여자가 말하기를 예 주님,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라고 하였다. 제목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 가정을 방문하셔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일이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사로는 마르다와 또 마리아라는 누이가 있었는데 가실 때에 이 나사로가 잠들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그를 깨우러 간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 일을 통해서, 이것은 표적인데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그런데 잔다 그랬습니다. 잔다. 자니까 깨우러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도의 죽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잔다 그러셨습니다. 자는 사람은 생명이 있어요, 없어요? 생명이 있습니다. 언제 깨어나죠? 아침이 되면 다시 일어납니다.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도착하셨을 때에 마르다가 말하기를 그 21절에 보면은 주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계셨더라면 그 병을 고쳐주실 것이고 이렇게 죽지 않게 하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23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오라버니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마르다는 재림 때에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모든 성도들이 다 부활할 것을 가르침을 받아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24절에 마르다가 그분께 말하였다. 저는 마지막 날 부활 때에 그가 부활할 것을 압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부활합니다. 그래서 마르다도 마지막 때에 그가 부활할 것을 믿고 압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하지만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한번 따라해 봅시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내가 곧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곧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여기서 죽어도 산다는 것은 육신은 죽어도 다시 살겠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산다는 것은 영혼이 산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주와 구주로 영접해서 그 영혼이 산 자들은 이제 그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성도는 부활 생명을 가지는데 그것이 미래적인 것이 아니라 현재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적 부활 신앙을 가지라는 거예요. 나사로가 지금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어요? 죽었어요? 죽었죠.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어요? 나사로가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자, 아브라함 살아있습니까? 죽어있습니까? 이삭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야곱은 살아있습니까? 죽어있습니까? 모세가 가시나무 딸기, 그 가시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예수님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과의 논쟁에서 예수님께서 이 구절을 인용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마가복음 12장에 나오는데 마가복음 12장 26절 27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산 자의 하나님이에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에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지금 하나님과 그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삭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모세 당시 때에도 죽은 지 이미 400년이 됐지만은 그때에도 살아있다는 겁니다. 영적 생명은 예수를 믿은 후부터 영생입니다. 영원히 살아요. 그 생명이 살아있어요. 그 생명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생명은 우리가 육신이 죽어도 다시 살아날 육체의 부활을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밤이 되면 자잖아요? 잠을 잤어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것처럼 성도가 죽으면은 그 영혼은 살아서 하나님 나라에 가 있다가 이제 날이 밝으면 다시 사람이 깨어나는 것처럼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모든 성도가 다 부활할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성도가 깰 날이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 보면은 자는 자들에 대하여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소망 없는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가족들 죽으면은 슬프죠. 우리 세월호 때문에 얼마나 많은 가족들이 지금 슬픔에 잠겨 있습니까? 또 참 친구들도 얼마나 슬퍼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지 않고 소망 없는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것을 믿는 자는 이제 이미 영생을 가지고 있어요. 현재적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구절을 찾아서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을 같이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47페이지 요한복음 5장 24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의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지고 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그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뭐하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현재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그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정죄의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을 보시고 너는 죄인이라 선언을 하시면 심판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 사형수들 보면은 이름도 안 부르잖아요. 1623호 사형 딱 치면은 사형이에요. 우리 인간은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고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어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육체도 일정 기간 살다가 죽어요. 영혼이 죽는다는 거, 우리가 부활을 믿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 죽음이란 것은 뭐냐면 먼저는 영적인 죽음이 있고 그 다음에 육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영이 죽었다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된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된 것이 참 생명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요 만복의 근원이시요. 우리 인생이 의미가 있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과 연결되었을 때에 우리 인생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인도에서 혼자 살아보세요. 인생의 의미가 있어요? 혼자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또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얘기할 사람도 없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없는 사람, 그 생명은 의미가 없는 생명입니다. 죽은 생명이에요. 이 영이 죽었다는 것은 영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영혼, 죽은 영혼 있어요, 없어요? 죽은 영혼 있어요. 죽은 영혼은 죽으면은 육신이 죽으면 지옥에 갑니다. 산 영혼은 육신이 죽으면 천국에 가고. 죽은 사람은 부활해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부활해요, 안 해요? 우리 초등부. 예수 안 믿는 사람 부활해요, 안 해요? 부활하죠? 백보좌 심판 전에 모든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영혼이 없어지지 않고 그 육체도 부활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9절에 보면 선한 일을 행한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들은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29절에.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선한 일인데 예수 믿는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나오고, 악한 일을 행한 자들은 심판의 부활로, 마귀와 함께 영원한 그 지옥 형벌, 끝없이 불타는 지옥에서 영원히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이란 것은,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 단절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분리, 이것이 죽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 영이 살아나요. 영이 산 것은 이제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된 겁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게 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에 들어가는 세계, 그게 산영혼이에요.
그리고 이 죽음, 육체의 죽음은, 영적 죽음은 하나님과 분리고, 육체의 죽음은, 성경적 육체의 죽음은 무엇인가? 영혼이 육신을 떠나는 것이 육체의 죽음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을 때에 영혼이 육신을 떠나서 즉시 천국에 가고, 주님께서 한편 강도에게 이랬잖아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죽는 즉시 낙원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 영혼이, 죽은 영혼이 육체를 떠나서 어디로 가요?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영혼이 육신을 떠나는 것이 육체의 죽음이에요. 그런데 이 죽음이라는 건 우리가 두려워하잖아요. 가장 무서운 거, 우리의 마지막 원수, 제일 사람이 두려워하는 거 죽음이에요. 죽는 거 제일 두려워합니다. 죽인다 그러면은 벌벌벌 떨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사람인데, 만약에 말기 암에 걸렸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말기 암에 걸리면 아프잖아요? 아프고 고생을 하는데 아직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죠. 심장이 뛰고 있고 생명은 아직 연장이 되고 있는데 그 죽는 찰나적인 순간이 있어요. 그 숨이 탁 멎고 더 이상 이제 심장이 뛰지 않고 맥박이 없어지고 이제 그 죽기 전에 어떻게 아프든지 뭐 사고로 죽든지 늙어서 죽든지 병으로 죽든지 죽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찰나적 순간이 있는데 그 죽는 그 순간에 예수 믿는 사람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지 그 죽는 순간에 영혼이 육신을 떠나는데 그 순간에 기쁘고 즐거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떠한 세상의 즐거움보다 비교할 수 없는, 길은 황금길이고 각종 보석으로 집이 되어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도 있고 주님이 함께 계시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죽음이에요. 얼마나 기쁜 거예요. 성도는 사망이 있어요, 없어요? 사망이 없어요. 죽어서 망하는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 영적 생명, 영생을 가지고 있고 육체는 죽어야 돼요. 아직은 영은 예수 믿었을 때 중생했지만 육은 아직 죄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뒤에 심판이 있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살 텐데 지금 있는 이 육신 가지고 영원히 살고 싶은 사람 있어요? 없죠. 우리 이 육체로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고린도 전서 15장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 보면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 형제들아, 내가 말하니 살과 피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을 것은 썩지 않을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 살과 피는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그 세계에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이제 부활체를 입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 성도의 죽음은 이제 이 영광스러운 부활체, 신령한 몸이요, 멸망하지 않는 몸이요, 또 능력 있는 몸이요, 가장 아름다운 몸인 이 부활체를 입을 소망을 가지고 죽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아직도 안 죽고 살아남은 성도들은 먼저 죽은 성도들이 주님 재림하실 때 일어나고 부활체를 입게 되고, 아직도 죽지 않고 남아있는 성도들은 이 몸 가지고 우리 하나님 나라 갈 수 없잖아요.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서 죽음을 보지 않고 변화돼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인 예수님을 믿는데, 부활절을 맞이해서 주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과 생명을 얻게 되었는데 그것이 현재적이라는 거예요. 이미 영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사망에서 어디로 옮겨졌어요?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랬습니다. 이미 생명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더 이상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사망이 없어요. 죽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하면 돼요, 안 돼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은 육체적인 죽음은 영원히 육신을 떠나는 것인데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더 좋은 부활을 소망하면서 자는 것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돼 있어요? 부활할 거예요. 여러분들 소풍 갈 때 잠 잘 와요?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즐겁고 아름다운 곳으로 내일 소풍을 간다고 합시다. 오늘 빨리 자야죠. 우리 어릴 때는 엄마 빨리 자야지 내일 소풍 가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자고 일어나면은 소풍 가는 날 되잖아요. 얼마나 기뻐요. 빨리 자고 싶잖아요. 우리 성도의 죽음도 그런 거예요. 앞으로 영원한 영광스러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우리가 부활체를 입게 될 것인데, 성도의 죽음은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자는 것과 같아요. 자고 일어나면 이제 우리는 영광스러운 부활체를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이 소망을 가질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힘이 있고 어떤 마귀의 유혹과 죄의 유혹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사망은 왜 왔죠? 죽음은 왜 왔습니까? 죄의 결과로 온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의 결과로 우리에게 사망이 임했는데 우리가 이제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이제 이 부활 생명을 가졌으니까 이제 이 신앙을 견고히 가질 때 우리가 죄를 이겨나가고 죄와 싸워 이겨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 한 구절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5절을 다 같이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5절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5절은 중요한 요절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요절이기도 한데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모든 이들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산자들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자신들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이들, 즉 택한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죽으신 것은 산자들이, 즉 영원히 산자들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내 욕심대로 살지 않고 내 원대로 살지 않고 누구를 위해 살아야 되는가? 오직 자신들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 즉 주님을 위해서 살게 하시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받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절이 아니라 그 안식 후 첫날, 즉 주님께서 금요일날 십자가에 들어가시고 토요일 후에 주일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제 죄와 사망에서 옮겨졌으니 너희에게 평강이 있어라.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죄악 세상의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주님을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복음 전파하는 사명 우리가 받았고 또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항상 매일 매 순간 예배하는 삶, 주님을 섬기는 삶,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삶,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주를 위해 살아야 되겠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을 때도 주를 위해 죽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에요. 우리의 인생이 참된 의미가 있는 것, 주님을 위해 살 때 의미가 있고 주님을 위해 죽을 때 의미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소망이 없다고 우는 사람들, 또 마지막 때에 부활할 것을 믿는 마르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미 예수를 믿은 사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이미 영생을 가지고 있고 산 영은 영원히 죽지 않고 죽은 육신도 마지막 때에 주님 재림하실 때 부활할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그것을 믿으라고 하셨사오니 이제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을 믿어 이 영생을 얻게 된 우리가 이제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주를 위해 삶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가 이 생명길을 주님 오실 때까지 걸어가는 충성된 하나님의 자녀 또 주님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릴 텐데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부르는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진행하는 우리 1청년부 교육부차장 함께 하셔서 또 잘 진행하게 하시고 모든 회중들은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